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부자엄마 투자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권선영 지음 길벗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부자 엄마가 될 것인지 아니면 가난한 엄마로 살 것인지를 묻고 있는 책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히 살며 알뜰하게 저축해도 가난에는 이자가 붙습니다. 가난한 상황을 이겨내려면 부에 관한 통찰력을 가져야 하는데요. 단순히 일억 원을 벌려면 열심히 일하면 됩니다. 하지만 십억 원, 이십억 원 그 이상을 모으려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 답을 이 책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요, 이십 대에 처음 부동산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투자자로서의 지난 삼십여 년을 돌아보면요, 십 년은 돈을 벌었고 십 년은 지식을 쌓았으며 십 년은 필드에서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영리해서가 아니라 의지가 운명을 바꿨다고 생각하는데요. 투자 공부를 하기 위해 쓴 기차값과 기름값이 강남 아파트 한 채 값이라고 합니다. 이기기 위해서는 스스로 준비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오래 가는 부를 만드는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저자는 늘 부자 마인드를 익혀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지 돈이 궁하니 돈 좀 벌어봤으면 어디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 없나 하는 자세로는 돈도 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자기 인생도 잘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에 관한 기본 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돈을 굴릴 때도 살아온 습관이 보이는구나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다고 합니다. 몸에 배인 습관이 빈자는 계속해서 빈자로 또 부자는 계속해서 부자로 살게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빈자와 부자는요, 자기가 가진 돈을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서 갈립니다. 사업가는 사업자금에, 창업가는 새 프랜차이즈에, 주식 투자자는 주식에, 부동산 투자자는 부동산에, 월급을 받는 사람은 은행에 다시 돈을 집어넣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습관대로 십 년, 이십 년을 삽니다. 오래오래 자기 습관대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돈이 없는 건 이해할 수 있지만 부의 마인드가 없으면 어리석어지기 쉽고 달라지기 어렵습니다. 인색과 절약을 구별하지 못하면요, 지혜를 얻기 힘이 듭니다. 인색하면 누군가가 도움을 필요로 할 때 모른 척하게 됩니다. 투자의 티귿자도 모르고 돈 자체에 무지한 사람들은요, 자신의 돈임에도 돈을 굴리는 것 자체를 무서워합니다.
많은 사람이 자유롭게 살고 싶은 딱 그 욕구만큼만 일을 하고 돈을 법니다. 물론 사람마다 원하는 크기의 돈은 다르지만요. 누군가는 일억 원을 원하지만 누군가는 백억 원, 누군가는 또 일조 원을 원합니다. 돈을 모르면 돈을 몰라서 바라는 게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없는지 모르는 걸 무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무지하면 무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점점 더 가난해집니다. 자신만 가난해지는 게 아니라 가족 전체, 나아가 자기 아이들의 생각마저 가난하게 만듭니다. 부자들은 이 순간에도 돈을 주고 타인의 경험을 사고 따라하며 자신의 부를 확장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꿈을 위해 살지 남의 꿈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평생 돈 공부를 하며 투자의 감을 잃지 않아야 자신의 아이들에게는 부는 물론이고 부의 습관과 부의 마인드를 물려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습관을 깨야 희망이 보이는데요. 그동안 놀던 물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요, 평생 벗어나기 힘이 듭니다. 기억할 것은 그들은 자기가 놀던 물에서 자신의 투자처를 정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익숙한 곳이 아닌 세상 사람 모두가 원하는 곳을 투자처로 생각해야 투자 가치가 생깁니다. 그동안 자기 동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시야가 닫힌 투자자들을 많이 봐왔는데요. 그들은 자기 동네의 view 좋은 아파트를 선호하지 강남의 오래된 빌라를 왜 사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노는 물에서만 사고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상대의 생각과 대화 수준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자신의 습관을 깨야 합니다. 그동안 놀던 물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습관이란 것은요, 깨는 게 굉장히 힘이 듭니다. 엄청나게 아파보거나 쫄딱 망해보아야 겨우 깰 수 있습니다. 진짜 부자들은요, 씀씀이가 다릅니다. 자신에게 투자하고요, 자녀 교육에 투자합니다. 다른 사람의 경험을 사고요, 자신보다 상황이 나은 사람들과 교류합니다. 사회 환원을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샤넬 가방에 집착할 시간에 누군가는 어떻게 하면 샤넬 매장을 낼 수 있는지를 생각합니다. 즉, 부자는 돈을 쓰는 게 다른데요. 돈을 쓰는 방법과 대상이 다릅니다. 가난의 대물림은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생각이 궁하면 돈을 쓰는 것도 궁하고 생각이 부하면 돈을 쓰는 것도 부합니다. 돈은 어떻게 버느냐도 중요하지만요. 어떻게 쓰느냐가 보다 더 중요합니다. 부자들이 부를 대물림하는 것은 돈을 대물림하는 것이 아니라요. 유대인처럼 환경을 대물림하는 것입니다.
돈이 없는 사람이 진짜 가난한 게 아니라 부자들이 돈을 어떻게 벌고 쓰는지 배울 환경 자체가 없다는 것이 진짜 가난한 것입니다. 부자들은 돈이 이런 사람에게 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곳에 돈을 쓰는 사람, 돈을 벌 의지가 없는 사람, 간절하게 돈을 원하지 않는 사람, 돈이 모여도 미래가 없는 사람, 꿈이 없어 돈의 가치가 소용없는 사람, 혹시 이 중에 해당하는 사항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돈은 꿈의 또 다른 이름인데요. 돈은 누군가가 대신 벌어줄 수도 있지만요. 마인드가 변변찮으면 다른 사람이 도와줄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궁상 맞지 않는 부가 따라오는 마인드로 바꿔야 합니다. 또 하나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십 년 동안에 우리가 어디에 가장 많은 돈을 지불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책을 사는 데 썼는지, 명품을 사는 데 썼는지, 여행하는 데, 아니면 먹고 사는 데 썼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반대로 돈을 잘 아꼈다면요. 어디에서 가장 많은 돈을 아꼈는지, 먹고 싶은 것도 참고 입고 싶은 것도 참으며 돈을 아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아낀 돈으로 무엇을 이루었는지 이 또한 살펴봐야 합니다. 남들이 무언가를 애써 이룬 시간에 우리는 그 돈으로 무엇을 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의 카드 내역서와 일기를 꺼내서 추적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부자가 되려면요, 이 정도의 자기 반성은 있어야 합니다. 잘 살아가려면요, 이처럼 삶의 단계마다 점검이 필요합니다. 과거를 보면 미래가 보이고 어제를 알면 오늘 할 일이 보입니다. 사람은 계획만 가지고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없습니다. 계획이 미래를 보는 일이라면요, 그에 앞서 과거의 자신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십 년 동안 가장 많이 만난 사람은, 십 년 동안 가장 많은 돈을 지출한 곳은, 십 년 동안 가장 많은 시간을 쓴 곳은, 이 세 가지가 우리의 미래를 만듭니다. 십 년에 한 번씩은 이러한 점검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부자 엄마를 만드는 법칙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생의 로드맵부터 그려야 하는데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잊지 말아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때로는 손해보고 잃게 되더라도 내가 선택하고 결정한다. 다만 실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선택과 결정에 목숨을 걸면 안 된다. 부의 길을 걷고 싶다면 일단은 선택하고 거기에서 배워야 합니다.
경험 속에서 배우려는 자에게 운도 따릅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여러 방법이 있지만요. 일단은 내 개성에 맞게 로드맵부터 그려야 합니다. 먼저 인생 로드맵이라는 큰 그림을 그려놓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한 교육에 돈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배워야 세상이 보입니다. 무지한 사람에게 무언가를 설명하려면요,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어야 돈 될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돈에는 분명 이름이 있습니다. 냄새도 있습니다. 돈은 총명합니다. 돈은 돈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갑니다. 부자는 가진 돈을 배우는 데 씁니다. 부자들이 더 많은 돈을 버는 이유는요, 더 많은 교육비를 쓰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무슨 책을 읽는지, 어떻게 돈을 쓰는지, 어디에 시간을 쏟는지, 무엇에 관심을 가지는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한 없이 공부할 수 있는 자유가 있어야 진짜 부자입니다. 부자를 만나야 부자가 됩니다. 진짜 부자는요, 돈의 흐름을, 돈을 어떻게 굴려야 하는지를, 세상이 무엇으로 돌아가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그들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부자는 아무나 만나주지 않습니다. 십억 원을 가지고 있는 부자는 백억 원을 가지고 있는 부자를, 백억 원을 가지고 있는 부자는 일천억 원을 가지고 있는 부자를, 일천억 원을 가지고 있는 부자는 일조 원을 가지고 있는 부자를 만나고 싶어 합니다. 자신보다 재산이 많은 사람, 자신보다 수준이 높은 사람을 만나야 배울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보다 나은 사람은 나를 만나주지 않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자신이 부자인 티를 잘 내지 않습니다. 즉, 진짜 부자들은 자기만의 세계가 있습니다. 부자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요, 누군가에게 자신의 비밀을 가르쳐 주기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건 싫어서가 아니라요, 너무 힘들기 때문입니다. 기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부자들이 부의 비밀을 아무리 알려줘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이해시키기가 어려워서 아예 이야기를 해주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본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인내하지 못한다. 고통을 피해 도망간다. 행운만 기다린다. 게으르다. 생각이 짧다. 바꾸려 하지 않는다. 고집이 세다. 말이 많다. 공짜를 좋아한다. 남에게서 득을 보려 한다. 이런 습성이 있다면요, 부자를 만나더라도 그들에게서 부의 비밀을 알아낼 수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습성을 버린 뒤에 부자를 찾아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자를 만나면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스스로가 부자가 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강렬한 의지를 가진 상태에서 부자를 만나면 적어도 더 어리석게, 더 가난하게 사는 일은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냥 살던 대로 살 것인지 아니면 가난한 마인드를 끊어내고 새로 태어날 것인지는 자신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고요. 많은 도움을 받으셔서 새로운 길에 희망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운도 따를 것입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